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ENB 교육방송 아홉 시 뉴스 시작합니다. 서울도서관은 지난해 개최한 서울지식이음축제 포럼 아이디어톤 대회 프로그램에서 시민들이 제안한 새로운 도서관 서비스를 담은 영상 콘텐츠 Why Not Library를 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Why Not Library는 십 대 청소년팀부터 직장 동료팀 등 일곱 개 시민팀이 제안한 서비스 중 인상 깊은 네 개 서비스 소개를 담았습니다. 중학생 은성과 아이티 분야 스타트업 직장인 원이 대표되는 두 명의 캐릭터가 서비스를 경험하는 내용을 모션 그래픽으로 시각화하여 시민 관점의 도서관 서비스 경험을 전달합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시민 제안 서비스는 메타버스와 함께하는 도서관, 책 내용 키워드를 활용한 검색 서비스와 공론장 등 책 읽기 능력 향상 네 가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서울 지식이음 축제 포럼은 오는 시월 이십육일 서울도서관 십 주년이 되는 시기에 맞춰 개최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축제의 주제를 만들고 이끌어갈 축제 자원활동가들은 오는 오월에 모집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여의도 공원의 미래 모습에 대한 시민 아이디어 공모전을 연다고 밝혔습니다. 여의도 공원의 활용 가치를 높이고 서울을 대표하는 국제도심문화공원으로서의 위상을 정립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여의도 공원을 문화, 관광, 예술 등 다양한 도심의 문화공간으로 활용하는 참신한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주변 연계 방안, 여의도 공원의 상징성 부여 및 문화 콘텐츠 등 공원 활성화를 위한 아이디어도 포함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홍선기 서울시 공공개발기획단장은 서울을 대표하는 글로벌 도심문화공원으로 나아가기 위해 참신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출하여 주시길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코로나십구 피해 소상공인 임차 사업장에 현금 백만 원을 지급하는 임차 소상공인 지킴자금 현장 접수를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임차 소상공인 지킴자금 지원 대상은 이천이십 년 또는 지난해 연매출이 이억 미만이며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개업한 서울 소재 사업장 중 공고일 현재 사업장을 입점하여 영업 중인 소상공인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장 접수 시 제출 서류는 사업자 등록증과 상가 임대차 계약서 등 임차 사업장 증빙자료, 신분증, 통장 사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접수 완료 시 신청 문자가 문자로 발송되며 이 번호는 서울지킴자금 온라인 사이트에서 진행 현황 조회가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ENB 교육방송 아나운서 김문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